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비트코인 가격 단기 분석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단기 분석은 제가 최근에 거의 안 했었죠? 네, 근데 단기 분석을 좀 중요한 자리 같아서 단기 분석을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지금 비트코인 가격 계속 지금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고점을 찍고 올라가는 척했다가 떨어지고 이제 하고 있는 중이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는 지금 이때부터 해가지고 몇 퍼센트가 빠졌지? 고점을 찍고 저점까지 해서 7% 넘게 빠졌습니다. 8%. 근데 이제 alt 같은 경우가 이런 구간들에서 지금 계속 가격 상승이 이루어지고 있죠. 근데 전체적으로는 alt들이 좀 조정을 받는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뭐 전체적으로는 계속 오르는 그런 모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왜 영상을 찍으러 왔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 지금 비트코인이 반등 올 자리라고 생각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8월 18일 오전 9시. 네, 그래서 이제 근거를 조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뭐 선이 정말 많고 막 이렇게 차트 분석이 많이 돼 있는데 이거는 뭐 볼 필요가 있어요. 있긴 한데 이거 뭐 설명을 대충을 드릴게요. 일단은 차트상으로 W, X, Y 저는 복합 조정이 지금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고 있는데 이게 책 같은데 나와 있는 정보로는 W 값에 1대 1.618 비율을 Y 값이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초과를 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1대 1.618을 찍지 않고 반등을 주는 모습이죠. 거의 코앞에서. 네, 그러니까 초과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네, 책에는 그렇게 나와 있어요. 나오는지는 모르겠는데 뭐 제가 이제 카운팅을 잘못했다면은 충분히 뚫릴 수도 있을 가능성이 있긴 하겠죠. 여튼 그렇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이제 지그재그라고 했는데 지그재그 1대 지그재그가 아니고 이거 아마 플랫일 거예요. 근데 1대1 비율 A하고 여기까지 A하고 여기까지 C 비율이 지금 1대1 비율이 딱 나오는 구간도 나왔고요. 뭐 등등 비율상으로는 깔끔하고 카운팅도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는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건 트렌드 라인, 이제 여기부터 이어지는 추세선, 이 추세선 라인을 이렇게 지지받고 올라갔던 라인을 뚫어줬죠. 그리고 짧은 구간 저항을 한번 받았고 큰 구간에서 저항을 한번 받고 떨어지고 있는 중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방 관점도 충분히 생각할 수 있는 게 이 트렌드 라인이 뚫렸다는 거가 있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이제 중요한 거, 이쪽 하방 트렌드 라인, 이 저점 두 개를 이은 하방 트렌드 라인은 뚫렸다고 볼 수는 있는데 꼬리 뭐 살짝 나오긴 했지만 여튼 이 자리에서 반등을 해준 상태입니다. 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반등이 나올 자리긴 해요. 그리고 이제 약간 좀 이제 좀 큰 그림을 좀 보여드릴 텐데, 비트코인의 지금 굉장히 큰 그림 차트입니다. 일단 MA 리본 끄고 이것만 이제 좀 보여드리면, 볼륨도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놓은 부분이 있습니다. 이 동그라미를 왜 쳐놨냐면 그게 이제 공통적으로 지지와 저항이 생겼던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비트코인이 12월 달부터 1월 달 올라오면서 저항이 한번 걸렸던 구간이고, 여기 뚫으면서 거래량은 그렇게까지 크게 안 실렸네요. 근데 이제 빅 양봉이 한번 떴었죠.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뭐가 될까요? 뚫리면 저항 구간이 되죠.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저항을 맞고 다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 구간 다시 뚫리면서 빅 음봉이 생겨요. 이때 패닉 셀 구간이죠. 5월 19일 패닉 셀 구간인데 뚫렸죠. 그리고 밑에 산바닥을 찍은 다음에 다시 올라왔어요. 그리고 다시 올라올 때 똑같은 구간을 저항을 맞습니다. 그리고 내려갔죠. 그리고 이 하락 트렌드 라인과 여기를 뚫으면서 장대 양봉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큰 양봉이 나와주면서 돌파를 해줬어요. 그리고 지금 올라왔다가 내려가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42,600달러 여기는 솔직히 지금 깨기는 거의 불가능한 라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차트가, 비트코인 차트가 이렇게 보여주고 있잖아요. 지금 지지 저항 라인이 5개나 생긴 구간이라서 이게 5개가 아니죠. 뚫린 것까지 이제 포함을 하면은, 뚫린 거 말고 지지 저항만 생겼던 거는 이제 두 번, 세 번 생겼고, 뚫린 것까지 포함하면은 몇 개 생겼어요? 지금 총 6개나 생긴 구간입니다. 공통적으로. 그러니까 굉장히 하드하게 매물대가 쌓여 있는 구간이라 굉장히 강력한 지지 저항 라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 지금 뭐 조정 세기도 그렇게 세지도 않단 말이에요. 세지도 않아가지고 이게 뭐 스트레이트로 뭐 여기를 뭐 이렇게 해서 뚫고 내려오는 건 저는 솔직히 확률이 1%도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는 아예 그 근처에도 안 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 일단은 조금 알려드리면, 일단 단기 분석은 이 분석이 나올 거고, 장 큰 분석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일봉 차트에서 비트코인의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격이 올라갔죠. 저점도 올리고 고점도 이렇게 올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간 차트죠. 이제 이 초록색 선을 잘 보세요. 비트코인의 저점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저점이 올라가고 있죠. 근데 밑에를 보세요. 이게 RSI라는 지표인데, 매수를 보여주는 지표인데, 이거 말고도 다른 지표들도 비슷한 방향을 가리키고 있는데, 매수가 과매수 구간을 해서 뭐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일봉 하락 divergence가 이렇게 나왔네. 가격은 올라갔는데 하락 divergence가 생겼네. 그래서 하락을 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게 hidden divergence라고 일반 divergence가 아닌 divergence가 있습니다. 근데 이 hidden divergence가 제가 알기로는 일반 divergence보다 힘이 더 세요. 그러니까 hidden divergence가 상승을 가리키고 있고 일반 divergence가 하락을 가리키고 있으면 hidden divergence가 우세를 해서 상승으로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는 거죠. 100%는 아니에요. 확률이 더 높다. 근데 hidden divergence가 뭐냐면 가격의 저점은 높아지는데 보조지표의 저점은 낮아지는 증상입니다. 지금 딱 그렇죠. 여기, 여기, 여기가 지표는 떨어졌죠. 근데 가격은 여기, 여기, 여기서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생각하기로는 여기는 굉장히 좋은 반등 구간이라고 생각을 해요. 단기적 분석도 그렇고 큰 분석상으로도 그렇고, 만일에 혹시나 여기가 뚫릴 확률은 굉장히 제로에 좀 확률이 많이 낮은 게, 그리고 여기가 이제 뚫릴 확률도 낮은 게 이제 가격이 올라가는 trend line을 아예 깨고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divergence를 깨고 hidden 상승 divergence를 깨고 내려오려면 이제 여기 저점을 깨고 내려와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를 깨고. 근데 지금 거기에 저항이 너무 많다. 단기적 분석에 여기 이제 Adam and Eve라고 이제 V, U 해서 팍 올리는 패턴이 있어요. 근데 Adam and Eve가 나온 구간에서는 이게 지지와 저항이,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지지를 굉장하게 강하게 해주는 라인이에요. 처음에 이 구간에서도 반등을 한번 주는 모양을 보여줬긴 했지만 결국 이제 이브까지 왔지만 여기 저점 43,800이죠. 어디예요? 여기죠. 43,800. 43,800? 43,800은 여기 아닌가? 여기 43,800 맞네요. 여기 저점 있잖아요. 여기 저점이 지금 Adam and Eve가 나왔던 저점이라는 거. 그러니까 굉장히 강력한 저항 라인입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깨지면은 이 divergence 힘도 빠지는 거고, 이 단기 분석상 모양도 깨지는 거고, 그러니까 이거 다 깨지면서 내려갈 확률이 굉장히 낮다. 네, 굉장히 낮다. 그래서 일단 큰 분석상에서도 지금 지표가 상방을 가리키고 있고, 단기 분석상에서도 여자리가 반등을 줄 구간이다. 물론 당장 반등을 막 크게 주지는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제 모양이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여기 저점이 안 깨지면서 올라가는, 아니면 뭐 저점이 깨지고 올라가는 것보다는 지금 분석상으로는 안 깨지고 올라가는 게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다시 여기 저항 맞고 이렇게 올리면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만일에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거래량이겠죠. 만일에 이게 엄청난 하락의 시작이었다. 그러면 이 고점에서 거래량이 많이 실렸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끝부분. 떨어지는 이 하락의 끝부분. 근데 뭐 거래량이 없죠. 떨어지는데도 거래량이 증가는 하지만 솔직히 뭐 이 정도 거래량 증가하는 건 뭐 별 크게, 그러니까 증가하는 추세가 생기긴 했지만 이게 과연 하락의 신호로 볼 수 있을 만큼 거래량이 많이 터지나 라고 보면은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올라올 때 터졌던 이런 거래량들에 비해서 택도 없는 거래량이잖아요. 떨어지는 거에 비해서. 그러니까 약간 저는 이거는 베어 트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하락 덫이죠. 하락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덫. 이걸 생각을 해서 던지시면 안 된다는 거죠. 오히려 매집을 하기 굉장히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기 있죠. 42,600. 이번 상승 추세에서 그냥 절대 안 깨지는 라인이라고 생각해요. 절대. 그러니까 이번 상승 추세 일단은 제가 이제 카운팅상으로 여기서 한 5파가 나오고 여기까지 이제 한 파동이 끝나고 여기 이제 조정을 줄 때도 여기를 안 깨고 다시 올라가는 거죠. 이런 느낌. 저는 이제 큰 그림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초저점, 진짜 지금 진짜 사기 정말 좋은 가격. 그러니까 선물분들은 당장 사라는 건 아니긴 한, 선물은 이거 보고 사면 이미 늦었죠. 선물은 당장 사라는 건 아니고, 선물을 하실 분들은 이제 만일에 매수 타점을 잡아보면은 만일에 이 분석이 맞다는 가정하에 이제 이 가격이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저점이 안 깨지고 올라가는 무빙 나오면 그때 들어가거나, 아니면 확실히 올라가는 깰 때 사거나. 근데 추격은 별로 추천을 안 드려서 여기서 사시는 걸 제일 추천을 드립니다. 선물하시는 분들은. 근데 현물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보면서 그냥 이 어디든 간에 그냥 매수 다 하세요. 솔직히 이 구간이면은 뭐 이 해봤자 사이즈 얼마나 된다고. 현물하는 사람들한테는 별로 크게 신경 쓰이는 구간 아니죠. 왜? 이게 위까지 올라간다고 했을 때 뭐 여기서 받으나 여기 뭐 여기서 받으나 여기 위까지 올라간다고 했을 때 퍼센트 차이가 있긴 하겠습니까? 1%도 차이 안 나겠다. <laughs> 아무튼 현물은 지금은 충분히 받기 좋은 구간, 선물은 지금 받는 게 아니고 영상 보자마자 받는 게 아니고 올라갔다 한번 내려왔다 올라가는 이 무빙 보일 때 이때 사라 롱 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목표가는 대략적으로 5만 초중반, 이제 제일 크게 생각하고 있는 거는 여기 53,500, 여기가 이제 제일 확률이 높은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떨어졌다고 올라가네. 그럼 선물은 이제 여기 전고점 깨질 때 한번 반익절 털고 여기서 다 털고, 전략까지 다 알려주는 건 너무 너무 꿀 매겨주나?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일단 뭐 이 영상 올라가고 깨질 수도 있어요. 이 영상 올라가자마자 뭐 이게 깨지고 내려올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봤을 때 아닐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저는 비트코인 계속 사고 있고, 비트만 사고 있는 것도 아니고 저는 다 많이 사고 있어요. 저는 현물도 하고 있고 선물은 안 하고 있습니다. 판사님, 전 선물에 대해서 알지 못해요. 아무튼 저는 코인을 많이 사고 있는데 ICP 같은 경우도 제가 지금 계속 전 영상에서 언급을 했지만 가격적으로 여기가 이제 받쳐주는 가격대라 한번 매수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가격대에 왔다고 생각합니다. ICP도 곧 있으면 쏠 수 있지 않을까? 뭐 레이븐도 사도 되고 뭐 솔직히 살 거 많아요. 살 거 정말 많습니다. 뭐 도지도 호재 계속 들리고 있고 개발도 잘 되고 있고 뭐 등등. 뭐 트루파이 얘도 좋은 친구입니다. 얘도 사도 되고 와지렉스 얘도 뭐 나쁘지 않고. 딴 분 솔직히 지금 잘 나가고 있는 거는 솔라나, 그리고 솔라나 생태계 안에 있는 업비트에서 사실 거면 세럼, 그리고 업비트 BTC 마켓에 루나라고도 있습니다. 루나. 근데 루나 이미 많이 올라가가지고 지금 사긴 좀 그렇고, 아무튼 루나도 좋으니까 생각을 하고 계세요. BTC 마켓에 있습니다. 업비트. 뭐 해외 사시려면 그냥 원화하게 그냥 그 뭐야 돈을 USDT로 살 수 있는 곳에, 테더로 살 수 있는 곳에 사시면 되는데, 업비트에서 사시려면 루나 BTC 마켓에 있습니다. 원화 마켓에는 없어도 좋습니다. 그래요. 그거 말고 더 뜰만한 건 전 찝어줄 거 없어요. 코인 가격 그냥 알려드리러 온 겁니다. 보시고 뭐 알아서 판단해서 매매하세요. 이거 보고 뭐 이거 보고 어떡하지? 팔아야 사야 되나? 고민 잘 해보시고 알아서 잘 판단해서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영상 굉장히 빨리 잘 올려드렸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laughs> 여러분 모두 성투하시고요. 저는 이제 돈 계속 벌려서 기분이 좋네요. 하하. 여러분도 많이 버세요. 여러분도 부자 돼서 나중에 이번 년 말 끝나고 장 끝나고 나서 다시 좀 좋은 모습으로 왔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계속 올릴 거예요. 그러면 안녕.